근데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이 중에 2000년도에 6기로 다녀오신 당시 모 신문의, 모 신문이라고 할 거 있나? 경향신문의 문화부 차장님 당시 다녀오신 분이 계세요. 이분이 그러니까 결국 삼성 언론재단, 삼성 돈으로 다녀오신 거죠. 여기에 대해서 그리고 나서 2009년에 본인이 근무하시는 신문에 칼럼을 쓰신 게 있습니다. 제목은 굿바이 노무현. 참여정부의 실정으로 서민들이 가난해지는 동안 노무현 패밀리는 부자가 되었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 재벌개혁을 다짐하고는 삼성의 국정을 위탁하고 특권 없는 사회를 만들겠다고 하고는 스스로 특권층이 되고 시장개혁 대신 시장 만능의 우상을 퍼뜨림으로써 노무현을 통해 세상의 낡은 질서를 바꾸려 했던 그 열정을 싸늘한 냉소로 바꿔놓고 삼성의 국정을 위탁했다. 뭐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삼성 돈으로 유학 다녀오신 분이 하기는 좀 썩 적절한 말씀은 아니지 않나 싶은 생각이 얼핏 들었고요. 이 칼럼이 2009년 4월 15일에 실리는데 아주 공교롭게도 한 달 후에 노무현 대통령이 서거를 하시죠. 뭐 이게 꼭 원인이 되겠습니까마는 참 아픈 아픈 칼럼이었고 이래도 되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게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김영란법 시행으로 막혔던 민간기업 언론재단의 기자 해외 연수 사업이 재개될 가능성이 열렸다라는 내용인데요.
예.
관련해서는 이제 완화 조치로 해석될 수 있어서 관계부처가 어떻게 할지 보인다라는 건데요. 최근에 윤영찬 국민소통수석이 청와대 출입기자단 송년회 자리에서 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밝혔다라고 합니다.
예. 이게 참 재밌습니다. 국민소통수석이 청와대 출입기자단 송년회 자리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언론인 해외 연수가 이 김영란법에 저촉되지 않는다라는 유권 해석을 국민권익위원장으로부터 받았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왜 거기서 얘기를 합니까? <laughs> 네, 하여튼 뭐 그건 또 다른 문제고. 재밌는 건 이겁니다. 언론인들께서 해외 연수를 가는데요. 공익재단의 비용으로 가요. 그 공익재단이 뭐냐면 삼성언론재단, LG상남재단 뭐 이렇습니다. 이게 지금 김영란법 때문에 막혀 있었어요. 작년에. 그래서 아무도 못 갔습니다. 그걸 지금 풀어달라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대기업 돈으로 유학을 보내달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한번 찾아봤어요. 제가 궁금해가지고 어제.
삼성 언론재단 홈페이지를 들어가 봤는데요. 거기에 보면 이렇게 언론인들이 해외 연수를 가는 조건이 있습니다. 요건. 신청 자격, 소속사 대표의 추천을 받은 언론인, 1미디어 그룹 1인 추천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기간은 1년입니다. 뭘 지원하느냐? 체재비로 월 $3,500, 미국 달러입니다. 나 학비로 연 $10,000, 본인 왕복 항공료 이렇게 지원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해마다 한 15분 정도 갔던 것 같아요. 명단도 쭉 있던데요, 보니까. 유수한 언론사들입니다. MBC, 뭐 16년, 재작년을 기준으로 MBC, 한국경제, 조선일보, JTBC, 아시아경제, 머니투데이, YTN, 문화일보, 서울경제, 한겨레신문, 매일경제, 한국일보, 동아일보, KBS, CBS. 시사인은 없네요.
네, 없네요. <laughs>
TBS도 없고. 뭐 이래요? <laughs> 아니, 우수한 기자분들, PD분들을, 이분들은 공부를 좀 시켜야 되겠다 해서 공익재단에서 보낼 수는 있죠. 보낼 수 있는데, 아니, 잘하시는 시사인하고 TBS, 미디어 문구 이런 분들은 안 계시고. 그리고 제가 좀 마음에 안 들었던 건 이겁니다. 추천 자격에 소속사 대표의 추천을 받아야 돼요. 그러면 대표하고 그 소속사하고 그다음에 재벌하고 연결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건 문제입니다. 예, 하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요거 제가 좀 더 조사해가지고 내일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청취자 여러분들하고 약속드린 게 있죠. 저기 삼성 언론재단에서 언론인분들, 우리 시사인에 계신 분들이나 TBS에 계신 분들은 안 보내주고 다른 분들만 보내줬다는 이 엄청난 잘못에 관해서 오늘 좀 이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그 언론재단 나오는데 이 언론재단이요, 실제 그 사업이 어떻게 되는지 그 혹시 나오는 얘기가 있습니까? 뭐 그 비용이라든가 뭐 회계를 어떻게 처리한다 이런 것들요.
예, 언론재단은 아니고요.
예.
이게 지금 삼성 해외 연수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네네. 네.
이제 주신 자료들을 보면 어제도 말씀을 잠깐 하셨지만 소속사 대표의 추천을 받은 언론인이 그 그룹당 한 명씩 추천을 받아서 갈 수 있는 상황인데 1년 동안 $10,000를 학비로 받게 되고요.
네네.
또 체재비 같은 경우에 $3,500를 받는다라고 합니다.
네. 예. 여기 보면 네.
월요? 예.
네, 그렇죠. 여기 보면 삼성언론재단의 경우 목적 사업비의 80%, 그다음 상남언론재단, 여기는 LG 계열인데요. 여기 85%를 언론인 해외 연수와 어학교육 지원에 사용해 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재단 자체가 아예 그 목적인 거죠.
보면 참 이게 사업이 96년 삼성 언론재단 같은 경우에 시작이 되죠. 시작이 되고 2016년까지 있었습니다. 여기 기술을 그래서 하나씩 붙이시더라고요. 그 삼성 언론재단에서 보면 22기까지 2016년에 그래서 이제 2017년은 못 가셨고. 근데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이 중에 2000년도에 6기로 다녀오신 당시 모 신문에, 모 신문이라고 할 거 있나? 경향신문의 문화부 차장님 당시 다녀오신 분이 계세요. 이분이 그러니까 결국 삼성 언론재단, 삼성 돈으로 다녀오신 거죠. 여기에 대해서 그리고 나서 2009년에 본인이 근무하시는 신문에 칼럼을 쓰신 게 있습니다. 제목은 굿바이 노무현. 이 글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참여정부의 실정으로 서민들이 가난해지는 동안 노무현 패밀리는 부자가 되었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 재벌개혁을 다짐하고는 삼성의 국정을 위탁하고 특권 없는 사회를 만들겠다고 하고는 스스로 특권층이 되고 시장개혁 대신 시장 만능의 우상을 퍼뜨림으로써 노무현을 통해 세상의 낡은 질서를 바꾸려 했던 그 열정을 싸늘한 냉소로 바꿔놓고 삼성의 국정을 위탁했다. 뭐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삼성 돈으로 유학 다녀오신 분이 하기는 좀 썩 적절한 말씀은 아니지 않나 싶은 생각이 얼핏 들었고요. 이 칼럼이 2009년 4월 15일에 실리는데 아주 공교롭게도 한 달 후에 노무현 대통령이 서거를 하시죠. 뭐 이게 꼭 원인이 되겠습니까마는 참 아픈 아픈 칼럼이었고 이래도 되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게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이것에 관해서는 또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아마 중간에 제가 공장장 권한대행에서 잘리면 못할 거고 내일 잘릴 수도 있다라는 마음으로 <laughs> 빨리빨리 정리를 해서 조사를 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재인 대통령의 어떤 극성 팬덤, 문빠라고 칭하자면 이분들의 전선이 두 가지 정도로 좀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
뭡니까?
첫 번째가 이제 언론을 상대하는 프레임입니다.
네.
이 진보 언론까지 포함해서 지난 9년 이명박 박근혜 정권 동안은 제대로 된 비판자 역할을 하지 못했는데 이제 민주정권이 들어서자 이 언론들이 만만하게 보고 마치 문재인 정부를 물어뜯는다, 이른바 이 기레기 프레임에 한경호와 같은 그 진보 언론들까지도 포함해서 비판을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한경호라면 한겨레, 경향, 오마이뉴스.
한겨레, 뭐 경향, 오마이뉴스 같은 이른바 진보적이라고 일컫는 그 언론들까지도 주된 비판의 대상이 되는 것 같고, 실제로 이제 시사주간지, 한겨레 쪽 시사주간지의 편집장이 덤벼라 문빠들아라는 포스팅을 SNS에 남겼다가 절도운동이 이어져서 사과하고 편집장 지위에서 물러난 경우가 몇 달 전에 있었습니다.
하, 예. 어,
이게 단순한 정도의 어떤 반발이 아니라 실제로 이 문재인 대통령의 팬덤과 이 진보 언론 사이의 어떤 대립 구도가 형성되어 있는 게 첫 번째 전선인 것 같고요.
예.
두 번째 전선은 이제 정치적으로 이른바 민주노총이나 전교조 그리고 정의당으로 대변되는 좀 더 왼쪽에 있는 진보 세력과 이 문재인 대통령의 팬덤이라고 할 수 있는 뭐 liberal, 약간 중도 보수 스스로들은 그렇게를 많이 표현하는 것 같아요.
예.
이분들 간의 어떤 정치적 동맹 관계가 이제 좀 깨어지고 있는 과정이 아닌가. 예전에는 이런 민주노총이나 전교조 그리고 정의당까지 한 틀에 묶고 진보라는 통칭으로 끌고 갔었잖아요. 그러나 이 노무현 정권을 거치고 경험을 하면서 또 문재인 대통령의 어떤 정권 재창출을 하게 되면서 이 지지자들이 지금도 정권이 바뀌었는데 민주노총이나 전교조에서는 촛불 정산을 이른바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 민주당 당사를 점거하기도 하고 있죠.
예, 예.
민주노총의 임원들이. 그 부분에 있어서 이 진보, 기존의 진보와 문재인 민주당 지지자들의 어떤 정치색이 분명하게 색을 띠면서 갈라지는 이 양대 전선에서 이 문빠라는 현상이 나와 있는 것 같다. 이 부분을 좀 사회적인 어떤 경향으로서 심도 있게 분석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장예찬 씨가 상당히 정교하게 분석을 해주셨는데, 물론 그 전제로 이분들은 보수나 자유한국당이나 보수 언론에 대한 비판과 공격은 이미 기본 전제인 거죠.
그렇죠. 네.
기본 전제에 깔고 거기다 더 나아가서 이제는 이런 전선, 진보 언론에 대한 또 보다 더 진보적 세력에 대한 공격과 비판까지도 가고 있다.
네.
그렇게 보셨네요.
근데 저는 그게 나쁜 거라고는 판단하지 않고요.
그러니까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네, 네. 이 본인들의 어떤 지지자, 민주당 지지자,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지지자들의 정치색이 보다 선명하게 정의되어가는 그런 과정에서 이런 문파 현상이 과도기적으로 나왔다고 보는데, 이번 서민교수 논쟁 같은 걸 보면 중국 경호원들의 폭행을 옹호하는 일부 팬덤에 대해서 서민 교수가 이런 분노를 터뜨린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옹호라기보다는 기자들이 잘못한 거 아니냐, 뭐 이런.
뭐 정당방위일 수도 있지 않았냐, 뭐 이런 것들인데, 그런 부작용, 뭐 사실과 다른 부분에 대해서 비판하는 부작용도 있겠지만, 이 현상 자체가 어떤 민주당 지지자들의 정치색이 기존에는 우리가 진보니 보수니 하지만 어떤 정치 성향인지 명확히 구분하기가 어려웠잖아요.
예, 예. 그게 분화되고 있다?
네, 이제는 그것이 보다 명확하게 어떤 리버럴로서의 색채를 띄어가는 그런 과정에서 나오는 것이 아닌가, 그런 현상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이건 최민희 전 의원이 분석해서 그 얘기를 해봐야 돼요.
예, 예.
이런 분석에 대해서 어떻게 동의하세요?
일단은 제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우리 쪽이 아닌 내부를 잘 모르는 분들이 저런 분석을 할 수 있겠다.
<laughs>
예, 이게 정확하게 얘기하면 민주당에 대한 지지가 아닙니다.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지지예요.
개인에 대한, 어허.
예. 그리고 그 문재인 대통령 개인이라기보다는 그 뭐랄까 시민과 함께 정치를 하려고 하는 그 정치인으로서 노무현 대통령과 함께 새로운 정치를 한 정치인으로서의 문재인 대통령을 지칭하는 거고요. 그래서 민주당의 경우도 비판을 많이 받습니다. 예, 정기국회 성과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뭐 심지어 추미애 대표는 뭐 원내가 아니니까 아닌데 그 우원식 원내대표 같은 경우도 정기국회 성과 등에 대해서 그리고 제천 참사에 대한 평가에 대해서 비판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자와 뭐 정의당 지지자 이런 구분을 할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지금 말씀하셨던 그 한경호에 대한 비판 부분은 전체 언론에 대한 비판의 부분 집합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정서적으로 물론 그 진보 언론에 대해서 더 섭섭해하는 분들도 있어요. 특히 노무현 대통령의 서거 과정에서 그 한겨레 신문이 굿바이 노무현이라는 제목을 낸 적이 있어요.
예.
시사주간지에서.
예.
그런 것들이 굉장히 상처를 많이 준 그런 경험이 남아있다. 이런 거지만 근본적으로는 기레기와의 일대 그 뭐랄까요? 기러기와의 일대 전선? 저는 이게 더 정확한 것 같고 그 기레기의 핵심은 이명박근혜 9년 동안 장악된 공영방송.
네.
예, 그다음에 우리가 지금까지 수구 보수 언론이라고 해왔던 언론들.
거기가 더 핵심이고.
예, 메이저 언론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경호를 중심으로 설명을 하다 보면 이게 이제 핀트가 빗나갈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민주노총하고 전교조와는 이미 우리가 2004년에 민주노동당이 10석을 얻었을 때 그때 지지자층이 확 분화됐다고 봐야 되죠.
네, 네.
왜냐하면 이제 의미 있는 정치 세력으로 진보 세력의 대표성을 가진 민주노동당이 의회에 진출함으로써 그때 뭐 민노총, 전교조 다 민주노동당 지지를 확실히 했기 때문에 이후에는 사실 연대 대상이었지 예, 지지자들끼리도 이미 분화되어 있었다. 근데 이제 요즘에 약간의 갈등처럼 보이는 거는 저는 뭐 그 부분은 정치적인 판단은 뒤로 하고 이게 노동에 대한 태도가 자유한국당이 워낙 그게 보수적이고 노동에 대해서 적대적이다 보니 민주당사 여당을 점거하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예. 예, 예, 예.
민주노총이. 그러다 보니 정부가 좀 곤란한 처지에 빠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에 대한 판단이 또 깔리고 있는 그래서 그게 본질적인 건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장예찬 씨의 분석과 최민희 전 의원의 분석이 부분적으로 일치하고 부분적으로 좀 차이가 나는데 보다 근본은 수구 보수 언론과 수구 보수 세력에 대한 공격 비판 그리고 그들이 문재인 대통령을 공격하는 것에 대한 방어 이게 기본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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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이제 장예찬 씨는 그거보다 새로운 분화 현상을 더 좀 주목한 측면이 있는데 그걸 너무 부각시키면 곤란하다.
그 얘기입니다.
그런 말씀이시고.
아니 우수한 기자분들, PD분들을 이분들은 공부를 좀 시켜야 되겠다 해서 공익재단에서 보낼 수 있죠. 보낼 수 있는데 아니 잘하시는 시사인하고 TBS, 미디어 문구 이런 분들은 안 계시고 그리고 제가 좀 마음에 안 들었던 건 이겁니다. 추천 자격에 소속사 대표의 추천을 받아야 돼요. 그러면 대표하고 그 소속사하고 그다음에 재벌하고 연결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건 문제입니다. 예, 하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요거 제가 좀 더 조사해가지고 내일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청취자 여러분들하고 약속드린 게 있죠. 저기 삼성 언론재단에서 언론인분들, 우리 시사인에 계신 분들이나 TBS에 계신 분들은 안 보내주고 다른 분들만 보내줬다는 이 엄청난 잘못에 관해서 국민소통수석이 청와대 출입 기자단 송년회 자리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언론인 해외 연수가 이 김영란법에 저촉되지 않는다라는 유권 해석을 국민권익위원장으로부터 받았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왜 거기서 얘기를 합니까? <laughs> 네, 하여튼 뭐 그건 또 다른 문제고, 재밌는 건 이겁니다. 언론인들께서 해외 연수를 가는데요. 공익재단의 비용으로 가요. 그 공익재단이 뭐냐면 삼성언론재단, LG상남재단 뭐 이렇습니다. 이게 지금 김영란법 때문에 막혀 있었어요. 작년에. 그래서 아무도 못 갔습니다. 그걸 지금 풀어달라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대기업 돈으로 유학을 보내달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한번 찾아봤어요. 제가 궁금해가지고 어제 삼성언론재단 홈페이지를 들어가 봤는데요. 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삼성 돈으로 유학 다녀오신 분이 하기는 좀 썩 적절한 말씀은 아니지 않나 싶은 생각이 얼핏 들었고요. 이 칼럼이 2009년 4월 15일에 실리는데 아주 공교롭게도 한 달 후에 노무현 대통령이 서거를 하시죠. 뭐 이게 꼭 원인이 되겠습니까마는 참 아픈 아픈 칼럼이었고, 이래도 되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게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김영란법 시행으로 막혔던 민간기업 언론재단의 기자 해외 연수 사업이 재개될 가능성이 열렸다라는 내용인데요.
네. 예.
관련해서는 이제 완화 조치로 해석될 수 있어서 관계부처가 어떻게 할지 보인다라는 건데요. 최근에 윤영찬 국민소통수석이 청와대 출입기자단 송년회 자리에서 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밝혔다라고 합니다.
예. 이게 참 재밌습니다. 근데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이 중에 2000년도에 6기로 다녀오신 당시 모 신문의, 모 신문이라고 할 거 있나? 경향신문의 문화부 차장님 당시 다녀오신 분이 계세요. 이분이 그러니까 결국 삼성 언론재단, 삼성 돈으로 다녀오신 거죠. 여기에 대해서 그리고 나서 2009년에 본인이 근무하시는 신문에 칼럼을 쓰신 게 있습니다. 제목은 굿바이 노무현.
참여정부의 실정으로 서민들이 가난해지는 동안 노무현 패밀리는 부자가 되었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 재벌개혁을 다짐하고는 삼성의 국정을 위탁하고 특권 없는 사회를 만들겠다고 하고는 스스로 특권층이 되고 시장개혁 대신 시장 만능의 우상을 퍼뜨림으로써 노무현을 통해 세상의 낡은 질서를 바꾸려 했던 그 열정을 싸늘한 냉소로 바꿔놓고 삼성의 국정을 위탁했다. 뭐 사실 거기에 보면 이렇게 언론인들이 해외 연수를 가는 조건이 있습니다. 요건. 신청 자격, 소속사 대표의 추천을 받은 언론인, 1미디어 그룹 1인 추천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기간은 1년입니다. 뭘 지원하느냐? 체재비로 월 $3,500, 미국 달러입니다. 나 학비로 연 $10,000, 본인 왕복 항공료 이렇게 지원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해마다 한 15분 정도 갔던 것 같아요. 명단도 쭉 있던데요, 보니까. 유수한 언론사들입니다. MBC, 뭐 16년, 재작년을 기준으로 MBC, 한국경제, 조선일보, JTBC, 아시아경제, 머니투데이, YTN, 문화일보, 서울경제, 한겨레신문, 매일경제, 한국일보, 동아일보, KBS, CBS. 시사인은 없네요.
네, 없네요. <laughs>
TBS도 없고. 뭐 이래요?